자, 여러분, 고등어 조림. 김, 고등어 김치 조림이네, 정확하게 말하면.
음.
이야, 냄새 죽인다. 야, 냄새가 너무 좋다. 야, 음, 노르웨이 고등어 맛있어. 국산 고등어도 맛있고. 냄새가 죽인다. 와. 석장이 같이 접힌 것도 있어요. 야, 이건 진짜, 이거 부정, 부정투표는 우리 국민의힘은 부정투표 안 한대. 이게 다 전부 다 내가 봤을 때는 저쪽이야.
오빠 이걸로 먹어야 되겠다.
왜? 밥이 모자라?
밥이
어.
설었어.
왜?
몰라.
뭐 잘못 눌렀어?
아니?
설밥이 됐어?
음. 좀 다시 해야 돼. 설?
사 분, 사 분, 두 개면 사 분.
삼 분이면 되는데?
안 돼. 맥주 좀 꺼내줘봐.
맥주 먹을 거야?
어. 아니, 밥이 설었다고? 뭐 잘못 눌렀지?
아니야. 안 눌렀어.
그럼. 어?
잘못 안 눌렀다고.
그러면 버튼을 안 눌렀어?
눌렀는데 밥이 설 됐어, 설.
어. 뭐를 잘못 눌렀길래 그러니까.
그걸 내가 어떻게 하고.
아, 씨발, 냄새 존나 좋아가지고, 씨발. 존나 막 흥분하고 있었는데. 햇반에다 먹으라고?
응.
잔 줘, 잔. 아니, 뭐, 씨발, 뭐를 또 잘못 눌렀길래 실수를 해가지고 또 밥이 설대, 설밥이 됐어, 그래. 여기 지방인데 설밥이 되면 어떡해. 아유, 참. 모르겠다. 엄청 배고플 때 맞지 않세요? 예, 배고픈데 설밥이 됐답니다, 밥이. 그래가지고, 지금 저거 돌리고 있어요. 햇반.
이게
아니, 설밥이 된 거를 다시 하면 뭐 밥이 제대로 되나?
풀어져서 그런가 봐.
뭐가 풀어졌는데?
지지팍팍 지지팍팍 하는 게.
그 풀어졌어?
음.
뭐, 그러면 에이에스 맡겨야 되나?
아, 일단 이따가 봐봐, 오빠가.
내가 뭐 보면 알아? 나는 모르지.
지지팍팍 해야 되는데 이게 풀려, 풀어서.
에이, 씨발, 졌어. 햇반보다 압력밥솥으로 한 밥을 먹어야 맛있는데, 햇반은 맛없는데. 급할 때는 햇반 먹는 거지, 뭐.
김치 좀 담아야 될까? 이걸로 먹을래? 그냥 냅둘까?
에이, 알았어요.
아, 이것도 한번 해봐.
에이씨. 고등어 어디 갔어?
노래요, 노래요, 노래요.
간 어때?
잘 맞다.
요 며칠 계속 라면만 먹었더니 금세 없어졌구나, 라면이.
라면 있으면 사 일 연속 라면 먹다. 아,
그래서 그런가?
아, 생선은 별로 안 좋아하는데 맛있네, 이거는.
맛있어, 진짜?
음,
다행이네. 여기 씨유. 갖고 왔다. 이거 여기다 놔야겠다, 또. 김치국물 흘리면. 간도 딱 맞아?
음,
색깔도?
음.
와우. 아, 뜨거워.
음.
쓰레기 버릴 거 줄까?
뭐?
껍데기, 그거.
이것도 하면 돼, 그냥.
한번 먹어볼까? 음, 맛있네.
김치 이거 줄까?
응?
옛날 김치?
응. 음, 맛있네. 젓가락 줄까? 풀 거?
응?
이렇게 뜰 거? 젓가락?
음, 뭐 있어야 되겠다. 손 닿으면 안 되니까 다 못 먹으니까.
오빠.
아, 아, 빨리 오세요, 박영숙님.
왜?
국자를 줄 줄 알았더니.
속에 없는 거야. 국자로 주면 김치가 길어서 다 묻을 것 같아. 철퍽철퍽.
음. 같이 먹고 있는데요, 윤정이랑.
언니 안녕하세요.
이거 놔둘게, 이렇게.
응. 야, 간만에 먹어도 맛있네. 그치?
음.
음, 매콤하네. 매콤하지?
음.
오, 맛있네. 야들야들.
고기가 암놈인가?
야들야들하네.
음. 고등어가 암놈인가 본데? 보들보들하네, 아주.
오빠, 이거 생선, 이거 껍데기도 고양이 먹어?
응.
이것도?
뼈!
오빠.
가시 좋아하지, 고양이들.
그래? 음.
엄청 좋아하지, 고양이들.
되게 부드럽네.
음. 야, 고등어가 보들보들하네. 확실히 암놈 맞다, 이건 내가 봤을 때.
맛있어.
보들보들하네, 고등어가.
두 마리 많을까봐 한 마리만 했거든?
아, 이게 한 마리만 한 거야?
어.
근데 한 마리도 양이 꽤 많은 것 같다, 느낌에. 난 두 마리도 한 줄 알았네.
음, 맛있다.
아, 김치가, 이게 김치가 여러분, 그냥 일반 김치가 아니라 저 김치입니다. 뭐 김치지?
묵은 김치인데 삼 년 묵었어.
삼 년, 삼 년 된 거?
오빠 그때 저기 아파트.
어. 그래.
응. 그때도 묵은.